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세계 경제 뉴스를 발췌 소개하고 제 의견을 곁들이는 세계 경제는 지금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 편집자 정견만입니다. 네, 5월 14일자 세계 경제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토픽 한 건, 단신 4건, 그리고 오늘의 명시는 타고르의 기도문 Grant Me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의 토픽은 4월 중 미국의 소비자 물가 CPI가 전년 동기 대비 4.9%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는 2년 내 최저 상승률이고 10개월 연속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오늘은 단신 4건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 단신은 영란은행 Bank of England가 기준금리를 종전 4.25%에서 4.5%로 25bp 인상하였다는 소식입니다. 두 번째 단신은 아르헨티나의 4월 중 물가가 전년 동기 대비 109%, 전월 대비로는 8.4%나 상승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세 번째 단신은 중국의 4월 중 소비자 물가가 전년 동기 대비 0.1% 상승에 그쳤다는 소식입니다. 전월 대비로는 0.1% 하락하였고요. 생산자 물가도 전년 동기 대비 3.6%나 하락하였습니다. 네 번째 단신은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일정입니다. 오늘의 명시는 라빈드라나스 타고르의 기도문 Grant Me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토픽 Here's inflation breakdown for April 2023 in one chart. CNBC 뉴스 보시죠. 4월 중 미국 소비자 물가 CPI가 전년 동기 대비 4.9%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작년 6월에 9.1% 피크를 찍은 이래 10개월 연속 상승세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2년 내 최저 상승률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전월 대비로는 0.4% 상승하였습니다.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코어 CPI 핵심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기 대비 5.5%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월 대비로는 0.4% 상승하였습니다. 코어 CPI 상승률이 헤드라인 CPI 상승률보다 높은 이유는 에너지 가격은 하락하고 반면에 서비스 요금은 상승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상단 그래프는 코어 CPI 그리고 일반 헤드라인 CPI의 전년 동기 대비 상승률 추이입니다. 네, 품목별 물가 동향을 그래프로 가져왔는데요. 왼쪽 그래프는 물가 상승 품목들이고 오른쪽은 물가 하락 품목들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변동률입니다. 계란이 전년 대비 21.4% 오르고요. 자동차 수리비가 20.2%, 냉동 채소가 18.9% 올랐네요. 물가가 하락한 품목을 보면은 중질유가 20.2% 빠졌습니다. 보건보험료가 15.8% 빠지고요. 자동차 가스는 12.2% 빠졌습니다. 자동차 렌트비도 11.2% 빠졌네요. 물가가 오른 품목이 훨씬 많지만은 내린 품목도 상당히 있군요. 4월 CPI에 대한 평가를 보면요. 물가 상승세 둔화가 추세화되었다는 점입니다.
팬데믹으로 인한 공급망 장애 요인이 많이 해소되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도매 물가 상승세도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CPI 상승세 둔화에 기여한다고 봐야죠. 그러나 여전히 물가 상승 압력은 상존합니다. 우선 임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상품 물가보다 서비스 물가 상승이 주를 이루고 있고, 그리고 그동안 하락 추세를 보였던 수입 물가가 4월부터 상승세로 전환한 점 등이 물가 상승 압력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물가 상승세가 둔화는 되더라도 빠른 물가 하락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연준의 2% 물가 목표 달성과는 아직도 거리가 멀다는 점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단신, 영란은행 Bank of England가 지난 목요일 기준금리를 현행 24.25%에서 4.5%로 25bp 인상하였다는 소식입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인데요. 영국의 지난 3월 CPI는 전년 동기 대비 10.1%나 상승한 것으로 나왔죠. 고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해야겠지만은 경기도 나쁘기 때문에 인상에 반대하는 의원도 두 사람이나 있네요. 영란은행은 영국 경제 전망도 내놓았는데요. 두드러진 점은 올해 recession 가능성을 배제하였다는 겁니다. 지난번 정책회의 때까지는 recession 가능성을 얘기했었죠. 영란은행은 올해 하반기에 영국 경제가 0% flat 성장을 할 거고 내년 상반기에는 0.9% 성장하고 2024년 하반기부터 2025년 중반까지는 0.7% 성장을 예상하네요. 영국 경제가 올해 recession을 탈피할 거라고 보는 근거는 첫째, 에너지 가격이 하락하고 있고 둘째로 정부가 재정 지출을 확대, government spending을 늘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다 지난 주에 발표한 1분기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역성장 예상과는 달리 플러스 0.1% 성장으로 나타난 것이 근거가 되겠죠. 향후 영국의 기준금리 전망을 보면요. 영란은행은 현재 고인플레이션과 그 recession 사이에서 정책 선택에 고민이 깊어지고 있죠. 인플레이션이 서서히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지만은 물가는 여전히 높기 때문에 8월 통화정책회의 때까지 현재보다 50bp 높은 최고 5%를 예상하네요. 영국 경제가 올해 recession을 탈피할 거로 기대는 합니다만은 쉽지 않아 보이네요. 네, 두 번째 단신은 남미 아르헨티나 이야기입니다. 아르헨티나의 4월 중 물가가 전년 대비 109%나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월 대비로는 8.4%나 상승하였습니다. 예상을 훨씬 상회하네요. 오른쪽 그래프는 2017년 이후 2023년 4월까지 월별 물가 상승률 표인데요. 급격히 오르고 있죠. 여기서 아르헨티나 경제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세계 최대 곡물 수출국 중에 하나죠. 그리고 브라질과 함께 남미 2대 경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가뭄이 진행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 농산물 수출이 급감하고 있는데요. 외환 보유고가 거의 바닥이 났고 그리고 통화 페소화는 급락하였습니다. 예체 차입이 어려워졌죠. IMF로부터 440억 불 차입을 추진 중인데요. 한 3년 전부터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잘 되지 않고 있죠. IMF가 돈을 빌려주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의 그 외환 보유고를 보유해야 빌려줄 텐데 이러한 차입 조건 충족이 안 되는 거죠. 아르헨티나는 수십 년간 하이퍼 인플레이션, 고물가에다가 debt crisis, 국가 부채 위기, 그리고 currency crisis, 통화 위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힘입어서 G20 국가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몇 가지 거시경제 지표를 가져왔는데요. 위쪽 그래프는 1990년 이후 연간 물가 상승률 표입니다. 아래 하단 N쪽 그래프는 GDP 성장률입니다. 지난 분기에 마이너스 1.5% 역성장하였네요. 하단 오른쪽 그래프는 미국 달러화 대 그 페소화 환율인데요. 10년 전에 1달러 대 5페소였던 게 현재는 1달러 대 229페소입니다. 아르헨티나 경제 정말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안타깝습니다. 네, 세 번째 단신은 중국의 4월 중 소비자 물가가 전년 동기 대비 0.1% 상승에 그쳤다는 소식입니다. 물가 수준이 작년과 같다는 거죠. 2021년 이래 최저 상승률이고요. 이코노미스트 예상을 크게 하회했습니다. 전월 대비로도 0.1% 하락하였습니다. 작년 하반기 중국의 물가가 거의 2% 후반까지 올라갔을 때 서비스 물가 상승에 의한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런 우려는 기우였군요. 한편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핵심 소비자 물가는 전년 동기 대비 0.7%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월 대비로도 0.1% 상승하였습니다. 그런데 4월 생산자 물가는 3.6%나 하락하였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요. 3월에도 2.5%나 하락하였는데 도매 물가가 많이 내렸네요. 이러한 물가 상승세 둔화 추세에 따라서 중국 인민은행이 현재 경제와 관련해서 완화적 통화정책을 채택할 가능성도 보이는군요. 지준율 인하 또는 금리 인하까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정부가 소비 진작을 위한 재정 정책을 집행할 때 이와 병행해서 실시할 가능성이 있겠죠. 이러한 물가 상승 둔화 기조와 관련해서 디플레이션 위험을 논의하는 것은 시기상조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지난 1분기에 GDP가 4.5%나 성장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상보다 높았죠. 이 성장을 서비스 부문이 선도하기도 하였고요. 게다가 중국의 무역 수지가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래 그 그래프가 무역 수지 동향인데요. 월별 무역 수지 동향인데 꾸준히 좋아지고 있죠. 네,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일정 보시죠. 지난주 주가는 생산자 물가, 소비자 물가 지수에 대한 해석의 차이, 그리고 상반된 기업 실적 등으로 소폭 하락 내지 보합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다우는 1.11% 빠졌고 S&P는 0.29% 빠졌습니다. 그러나 나스닥은 0.61% 상승하였습니다. 국채 수익률은 주중에 소폭 하락하다가 주말에 많이 반등하였습니다. 월가는 대체로 보합 수준입니다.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3.46%로 지난달에 비해서 1bp 올랐고요. 2년물 국채 수익률은 4.02%로 지난달에 비해서 역시 1bp 올랐습니다. 다음 주에 경제지표로는 소매 판매, 산업 생산, 주택 관련 지표가 발표되고요. 한편 다수 연준 인사들의 스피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금요일 날 제롬 파월 현 연준 의장하고 전임 벤 버냉키 전임 의장 간의 그 대화가 관심입니다. 소매 판매는 지난달에 마이너스를 벗어나서 이번 달에는 0.7% 증가를 예상하네요. 그리고 홈디포, 월마트, 시스코 시스템 등이 실적을 발표합니다. 1분기 실적 발표가 거의 마무리되는군요. 네, 요일별 일정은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한 주도 즐겁고 보람차게 지내시기 바라며 타고르의 기도문 Grant Me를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